안녕하세요. 천연김치 식해 김월랑입니다. 오늘 제가 요거 까자미와 햇떼기입니다. 요거는 까자미, 요거는 햇떼기인데 밥 식혜를 섞는 날이라서 제가 요거 이제 미리 이제 생선을 숙성해 놓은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무채를 섞습니다. 일정 부분 생선을 먼저 숙성하고 제가 이제 요 무채를 섞는 거라서 제 밥 식혜는 제가 무채를 썰으면서 설명을 드렸지만 물이 생기지 않거든요. 처음이나 끝이나 빡빡한 밥 식혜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는 부뚜막에 곰삭혀서 빡빡한 밥 식혜를 많이 먹었거든요. 그때 생각해서 제가 무채가 살짝 들어가면서 좁쌀이 들어가는 밥식혜입니다. 예전에 제가 무를 좀 더 넣었는데 요즘은 생선을 많이 넣어달라 하신 분이 많아서 제가 이제 무보다는 생선 위주로 밥식혜를 담거든요. 무가 들어가지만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무나 생선이나 일정한 게 같이 들어갑니다. 요거는 까자미 밥식혜입니다. 까자미가 요렇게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제 11월 1일부터 이제 제가 11번가에 이제 상설 매장에 페이지를 올려놨거든요. 거기 거리로 들어가시면 밥식혜도 주문이 가능하거든요.
가자미 밥 식해와 또 가자미 생선김치도 있습니다. 제가 하는 음식은 이제 파김치 이런 건 제가 주문받아서 하고, 지금 제가 위메프 11번가 제 네이버 블로그 이런 데 보면은 이게 햇떼기와 가자미와 밥 식해가 생선김치와 같이 돼 있거든요. VI 전통관에도 있고, 요렇게 담아 놓으면 제가 이렇게 해서 다시 또 일정 부분 일정 온도에서 숙성을 하거든요. 그렇게 하면 이제 빡빡한 밥 식해로, 지금은 이제 고춧가루가 찰박하게 오래되면은 무에서 물이 살짝 나오는 게 이제 고춧가루하고 어우러져서 딱 맞게 되거든요. 김치하고 밥 식해를 담아보면은 별 차이가 없거든요. 이제 김치는 물이 찰박하게 이제 있다는 그 차이지, 삭혀 먹는 거는 김치나 밥식혜나 별 차이가 없습니다. 생선이 이게 밥식혜는 생선이 주고 이제 김치는 배추가 주니까 그렇게 설명을 드리면 쉽게 설명이 되죠. 요거는 이제 까자미 밥식혜. 까자미. 요렇게 까자미가 요렇게 돼 있습니다. 요렇게 까자미 밥식혜. 요거는 까자미 밥식혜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제가 이제 또 햇떼기 밥식혜를 또 섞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햇떼기 밥식혜 이제 요거는 까자미 밥식혜로 제가 한쪽 편에 제가 이제 물려놓고 다시 햇떼기 밥식혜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까자미 밥식혜, 요거는 햇떼기 밥식혜.
횟데기 밥 식혜나 가자미 밥 식혜나 생선의 차이 나지 양념은 똑같습니다. 무치가 들어가는 것도 똑같습니다. 요거는 횟데기 밥 식혜입니다. 요거는 횟데기. 요거는 횟데기입니다. 요렇습니다. 횟데기. 좁쌀 들어가는 것도 똑같고 무치가 들어가는 것도 똑같고 똑같이 계산을 제가 해서 넣습니다. 이제 생선을 좋아하는 취향에 따라 틀리더라고요. 어떤 분은 보면은 가자미 밥 식혜, 이제 예전에 드셔보셨던 분들은 가자미 밥 식혜 많이 드신 분들 가자미 가져가시고, 횟데기 많이 드신 분들은 횟데기 가져가시고 그렇거든요. 횟데기가 살이 좀 쫀득하지요. 가자미도 제가 삭혀 놓으면은 쫀득하게 만들어 놓았거든요. 횟데기는 이제 생물 그대로 제가 염지를 하지만 가자미는 살짝 물기만 살짝 말렸거든요. 그래서 가자미가 밥 식혜 담글라 하면은 한 번 더 손이 가는 거죠. 한 번 더 말려야 되는 거죠. 요거는 이제 횟데기 밥 식혜. 횟데기로 설명드릴까요? 요랬습니다. 요거는 횟데기 밥 식혜. 가자미와 횟데기는 좁쌀도 같이 들어가고 일정한 무게에서 같이 들어가는 겁니다. 이제 횟데기는 살이 좀 깊고 가자미는 살이 조금 얇잖아요. 그래서 그 계산해서 제가 밥 식혜를 담그거든요.
맛은 담백하니 똑같습니다. 천연 소스나 자연 맛을 같이 넣어놨기 때문에. 어찌 보면 이제 김치는 저 깔로 김치를 담지만 요건 생선이 곰싸가서 육수가 되는 거지. 무물에서. 좀 밥식혜는 그렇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생선김치도 생선을 넣어놓고 안 넣어놓고 맛이 틀리듯이 밥식혜도 똑같거든요. 좁쌀이 들어가서 좀 고소한 맛도 있고 자연 맛이 들어가서 담백한 맛도 있고 제 밥식혜는 그렇습니다. 요거는 햇떼기 밥식혜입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통에 넣어서 한 번 더 숙성을 하는 겁니다. 저는 일정한 온도에서 숙성을 하는 겁니다. 요 생선이 햇떼기 생선입니다. 햇떼기 생선. 요거는 햇떼기. 햇떼기로 설명을 드리고, 요거는 이제 까자미거든요. 햇떼기와 까자미 같이 보여드릴까요? 요거는 까자미고 요거는 햇떼기거든요. 그렇습니다. 요거는 까자미. 까자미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까자미, 요거는 햇떼기. 햇떼기와 까자미 이렇습니다. 두 가지가 생선 맛에서 차이 나는 거지, 이게 양념은 똑같이 들어가거든요. 좁쌀도 똑같이 들어가고 모든 게 똑같이 들어갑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김월랑표 밥식해에서 햇떼기와 까자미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언제나 건강한 밥상으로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햇떼기와 까자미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